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일요일입니다. 잘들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후 네 시 지나고 있고요. 어제 일 좀 보고 좀 술 한잔 먹고 좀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습니다. 좀 피곤한데 집에 와서 차트 좀 이렇게 많이 돌려봤는데 지금 종목이 한 삼십 개 이상이 관심 종목이 지금 나와가지고 요거를 좀 빨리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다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얼른 빨-, 조금 빨리빨리 해서 오늘 관심 종목 같이 한번 보시면서 일요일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관심 종목이 제노코라는 종목이고요. 요거는 제가 여기 십이월 십구일쯤에 여기 이제 드렸던 종목인데, 자, 그 위에, 위에까지 윗꼬리 뚫어놓고 밑에 아래 바닥 쌍바닥 장악 나왔습니다. 자, 눌러주면 여기 육십 선까지 눌림목 지지 반등 타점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 뭐 이십이일 월요일 뭐 이제 화요일까지 해서 한 번 더 쏘고 다시 뚫어놨죠. 그리고 이제 눌림이 왔는데 진짜 여기 이제 만 오천팔백 원대 여기 육십 선까지 딱 눌렀다가 다시 이번에, 어, 금요일날 일월 삼일날 일월 이일날 금요일날, 자, 이제는 여기가 여기까지 이제 다시 이렇게 장악이 나왔죠. 자, 박스가 지금 코스피 뭐 오천 뭐 가면서 진짜 좋은 차트들이 너-, 차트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완전히 장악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역시나 여기 만 팔천 원대 지지받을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많겠죠. 자, 이 저항이 만 팔천 원대 저항이 지금 이제 중심봉을 세웠습니다. 기준봉을 하나, 양봉을 이렇게 높게 세워놨으니까 거래량도 터져 있고, 이제 여기 만 팔천 원대가 지지 반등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제 이만 이천 원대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차트로 변신을 했습니다. 자, 제노코라는 종목이고요. 자, 팜젠사이언스 역시나 이것도 하방 추세를 대량 거래량이 칠월 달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꺾어놨어요. 꺾어놓고 여기 뭐 오천 원, 육천 원대까지 이제 오천오백 원대까지 본전을 주고 눌림이 왔는데 이제 저점을, 자, 저점이 지금 바뀌었죠. 우하향 저점에서 우상향 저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가-, 그러는 이 와중에 이평선 이탈했다가 이백사십 선, 백이십 선 같이 먹는 장악 한번 나오고, 자, 이제 살짝 박스를 올려놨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있는 박스에서 다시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 육십 선 받치고 같이 또 이제 장악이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 사천삼백 원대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 여기가 이제 안 깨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요런 데 이제 눌러줬을 때 자꾸 들어가시면 뭐 이전 고점 사천오백 원 이상대까지, 여기 뭐 사천육백 원 아니면 좀 더 올라가서 여기 사천칠백오십 원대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팜젠사이언스였고요. 자, 그 다음 큐알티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제가 여기 한 십이월 이십육일 요때쯤에 이제 눌렀을 때 잡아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체크돼 있는 거 보니까. 근데 뭐 눌림이 여기 이십 선까지는 안 왔는데 육십 선 그냥 바로 받치고 바로 이렇게 봉을 세웠거든요. 네, 이번에 이전에는 여기까지가 장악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대량 거래량 올라와 있는 이 윗꼬리가 있는 지금 여기, 그리고 그 위에 여기, 또 여기까지 사백팔십 선까지 끼고 지금 장악이 나왔습니다. 그럼 역시나 갈 거라고 티를 냈으니까 이번에는 제 생각에 여기 한 만 육천오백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눌렸을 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조금 더 눌려도 일단 여기 만 육천 원대까지는 저는 충분히 여기 육십 선 빨간색 육십 선 이동평균선 깨지지 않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예, 눌림목 타점이라고 여기 만 육천오백 원에서 만 육천 원대까지 만 오천팔백 원? 예, 뭐 만 육천 원, 여기 만 오천칠백 원, 팔백 원 여기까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지수 상승과 함께 같이 올라가려고 하는 좋은 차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눌렀을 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큐알티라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예, 또 역시나 와이티 요것도 제가 여기 예, 뭐 이십구일 요때쯤에 뭐 이십팔 일, 이십육 일 요때 한번 드린 것 같아요. 이것도 육십 선까지 안 내려오고 바로 장악이 나왔는데, 이제 여기 음봉 뒤에 장대 음봉 있잖아요. 이제 여기 음봉 터지고 나서 이전 고점, 이 또 윗꼬리가 있는 이 십이월 구일에 음봉까지 이제 장악이 나왔거든요. 자, 이제 여기까지 장악이 나왔어요. 그러면 얘도 역시나 이 음봉 중심값 이상인 여기 한 만 칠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지지대를 발판을 만들어 놨죠. 자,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여기 만 오천 한 칠백 원, 팔백 원대까지 충분히 눌려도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아모레퍼시픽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이미 얘도 하방 추세를 사월 달에 꺾어놨죠. 자, 이렇게 뒤에 이전 고점까지 본전을 주고 눌림이 왔는데, 이때는 이평선 밑에서 이탈을 해서 놀다가 이제는 이평선을 받치고 이백사십 선에서, 그리고 요 지금 제가 여기다 줄 하나 그었죠. 이 이만 오천 원 부근이 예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지지를 받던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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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를 받던 부근이었어요. 근데 이탈을 했다가 다시 뚫어 올리니까 이제 이백사십 선과 함께 같이 교차가 되면서 여기서 똑같이 이만 오천 원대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여기서 쌍바닥을 또 백이십 선 뚫어주고 장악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 사백팔십 선과 이 밑에 있는 쌍바닥을 지지대 삼아서 사백팔십 선, 육십 선 걸치고 요 안에서 박스에서 놀다가 백이십 선을 힘차게 뚫어놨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만 구천 원대까지 장악이 나왔습니다. 자, 눌러줄 때 밑에 박스가 있으니까 지지 잘 받을 수 있는 여기 이만 팔천 원대 부근까지 충분히 지지 반등 타점 잡아보시고 들어가시면 이전 고점 삼만 천 원대까지 어, 한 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 나오는데 어, 수익 구간 괜찮잖아요. 십 퍼센트 이상. 안전한 수익 구간 안에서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다면 좋은 매매일 것 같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홀딩스였고요. 다음 마이크로 투 나노라는 종목입니다. 요것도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만 이천, 아, 만 천삼백 원대 여기 지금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 만 원, 만 원이 좀 넘고, 예, 만 천육백 원, 칠백 원, 어, 만 천육백 원 정도까지 지금 계속 저항을 받으면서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이평선 안에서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이번에 여기 바닥에서 지금 이 백이십 선을 살짝 터치를 하면서 여기 살짝 뚫어 놓은 거거든요. 이전 고점을. 그러면서 이제 밑에 아래는 자, 이십 선을 탈환을 하고 이미 여기서 한번 탈환을 하고 눌렀다가 이백사십 선 다시 받치고 이제 여기까지 장악 나왔잖아요. 자, 이렇게 눌러줄 때 여기 한 팔천사백 원대 여기에서 뭐 이십 선이나 육십 선 깨지지 않는 이런 부분 잡으면 이번에 육십 선, 사백팔십 선 뚫고 여기 한 구천오백 원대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가면요. 이번에 올라가서 여기 지금 사백팔십 선, 육십 선까지 이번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장악이 나온다. 장악이 나오고 이 박스를 또 쌍바닥 박스를 이거를 또 이렇게 장악이 나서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 저는 이번엔 여기 이제 만 천사백 원대, 육백 원대 뚫고 충분히 이거 만 이천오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는 좋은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왠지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이긴 하지만, 어, 또 이제 보시는 분들도 한번 같이 돌려보면서 생각을 비교 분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영상이고요. 마이크로투 나노까지 하고 좀 이따 두 번째 영상 다시 목 좀 식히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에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